권도갑 교무의 기도명상. 자비무량 법신불 제3장. 나는 무엇인가?
법신불님, 저에게 나는 무엇인가 하는 귀한 물음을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이는 참나를 발견하는 소중한 물음이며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임을 깨달았습니다. 님은 저에게 자신이 지극히 높고 귀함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너를 불신하지 말라. 이는 온갖 불행의 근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믿으라. 스스로 높고 가치 있음을, 좋은 사람임을, 훌륭함을, 부처임을 믿으라 하셨습니다. 자신을 진실로 믿을 때 남을 믿을 수 있다. 부모와 자녀, 배우자를 믿을 수 있다. 그리고 이 세상을 다 믿을 수 있다 하셨습니다.
법신불님은 나를 아름다운 사람이라 하셨습니다. 나를 소중한 사람이라 하셨습니다. 님은 나의 존재가 온 세상의 경사라 하셨습니다. 나를 늘 최고로 대접하라. 님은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 하셨습니다. 님은 나의 존재에 감격하라. 희열을 느껴라. 행복해 하라고 하셨습니다. 님은 자신을 존경하라. 자랑스럽게 여겨라 하셨습니다. 내가 이 생에 귀한 목적과 책임이 있음을 기뻐하라 하셨습니다. 법신불님, 다른 사람이 나를 좋아하길 바라지 않겠습니다. 먼저 내가 나를 좋아하는 데 힘을 다하렵니다. 법신불님, 오늘은 제가 살아있다는 것이 너무 기쁩니다.
나의 존귀함을 잊고 자신을 미워하고 학대한 일들, 무능하고 못났다고 생각한 일들, 나를 부정하고 용서하지 못한 일들을 님께 모두 참회하옵니다. 남의 허물이 보이면 늘 해광반조하여 그렇게 보고 느끼는 자신이 문제임을 여실히 살피라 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은 나의 모습을 비춰주는 밝은 거울입니다. 님은 항상 저에게 꼭 필요한 거울을 주셨습니다. 아랫사람의 잘못을 뜯어 고치려 말라. 윗사람의 허물을 분별하지 말라. 그 속에서 오직 나를 살피라. 자신의 잘못과 허물을 발견하라. 그러면 아랫사람의 잘못이 웃어른의 허물이 사라질 것이라고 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것은 내 마음속 깊은 열등감의 표현이었습니다. 이제는 나를 소중히 하는데 힘을 다하렵니다. 내가 나를 무시하면 남도 나를 무시하고, 내가 나를 불신하면 남도 나를 불신한다는 사실도 알려주셨습니다. 언제나 님은 나의 거룩한 빛이옵니다. 법신불님, 남의 동정을 사기 위해 제 문제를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으렵니다. 남의 인정을 받기 위해 제 문제를 결코 푸념하지 않겠습니다. 남들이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 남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은 결국 참나에 대한 무지의 결과임을 발견하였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당신은 참 좋은 사람이라고 마음으로 찬탄하라. 이것이 자신을 거듭나게 하는 비결이라 하셨습니다.
님은 저에게 결코 남과 비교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비교는 자신을 송두리째 버리는 결과를 낳는다. 자신의 독특한 개성을 잃어버린다. 불행해진다고 일러주셨습니다. 법신불님은 저에게 싸우지 말라. 어떤 싸움도 승자가 없다 하시고 먼저 너 자신과의 싸움부터 멈추라. 자신을 용서하고 인정하며 사랑할 수 있을 때 그 삶엔 영원한 승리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신과의 싸움을 누가 고귀하다 하는가? 참으로 귀한 것은 자신을 용서하고 화해하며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는 일이다. 너는 결코 자신과 다투지 말라고 님은 간절히 말씀하십니다. 저는 그동안 공부하면서 부처님을 닮으려 하였습니다. 대종사님을 닮으려 노력하였습니다. 그러나 법신불님은 저에게 오직 너 자신이 되라고 일러주셨습니다. 그 후로 저는 마음이 참 편합니다.
세상을 개선하고 낙원을 건설하려는 마음을 거룩하다 하지 말라. 먼저 자신의 마음을 밝히는 것이 성리로 사는 수도인의 거룩한 삶이라 하셨습니다. 이미 복락이 충만한 참모습 잊고서 늘 빚 갚는 마음으로 너무나 많은 일 속에 묻혀 지금의 삶을 즐기지 못하였습니다. 마음속에 모든 것을 이미 다 갖추고 있다는 사실을 잊고서 언제나 가난을 느끼며 바깥에서 구하는 저희 어리석음을 님은 일깨워 주셨습니다. 그동안 저는 마음은 중생이면서 행동은 부처이고자 하였습니다. 때문에 자신을 부정하고 불신하며 죄의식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나타난 모습은 어떠하든지 마음이 부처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언젠가 나타난 행동마저도 부처로 드러날 날이 있음을 믿고 안심하고 있습니다. 고통받는 것은 참나가 아닙니다. 아픔을 느끼는 것도 참나가 아닙니다. 걱정과 불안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신불님, 이처럼 고통과 아픔, 걱정과 불안으로 하여 거짓 나를 인식해 하고 참나를 볼 수 있는 힘을 주시니 님의 사랑은 바다처럼 커옵니다.
조그마한 결점을 너희 전체로 알지 말라. 조금 게으르다고 너희 전부가 게으르지 않고 조금 어리석다고 모두가 그런 것이 아니다. 이미 있는 그대로 독특한 가치와 뜻이 있다 하셨습니다. 법신불님, 그동안 저는 생로병사의 나, 죄업이 두터운 나, 유한한 나, 박복한 나를 보며 괴로워하였습니다. 지금은 영생의 나, 지극히 청정한 나, 무한한 나, 복락이 넘치고 신통자재한 나를 바라보며 기뻐하고 있습니다. 님은 언제나 저에게 참나를 믿고 발견하는 데 힘을 다하라 하셨습니다. 나는 본연의 자신을 공경합니다. 조용히 합장하고 우러러 봅니다. 지금은 나를 거룩한 님이라 부릅니다. 님은 유일합니다. 님은 존귀합니다. 님은 아름답습니다. 님은 신비합니다. 나는 이러한 님을 사랑합니다. 님과 마주하면 말없는 기쁨이 솟습니다. 나는 님께 머리 숙여 예배합니다. 님을 경외하고 찬탄합니다.